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예심찾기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호수아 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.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. 아멘. 일어나라 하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. 여호수아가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겼기에 패배하였다고 말씀하시면서 일어나라. 일어나서 다시 백성들을 거룩해 하라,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주님, 다시 용서를 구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, 우리를 일으켜 세워, 세우실 줄 믿습니다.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뜻에 거슬리는 미움이나 불평, 욕심과 탐심이 얼마나 많았는지요. 삶 속에서 낙마하거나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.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. 일어나라. 일어나서 주님께 나아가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주님, 오늘 하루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모든 것이 은혜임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아멘.